가수를 대표하는 노래 뒤에 숨겨진 명곡을 소개하는 앨범 안의 숨은 보석 시간입니다. 한번 들어선 잘 모르지만 들을수록 빠져드는 음악들 매주 이 시간 공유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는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멀티테이너가 참 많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원조격인 가수 김창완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노래와 연기를 아우르며 활동 중인 김창완은 가장 먼저 가수로 연예계에 데뷔를 합니다. 1977년 군대를 다녀온 후 동생 김창훈, 김창익과 록밴드 산울림을 결성하죠. 그리고 1집 앨범 아니벌써를 발표하며 연예계에 화려하게 데뷔를 합니다. 그 후 발표한 2집 내마음의주단을깔고 역시 좋은 평가를 받으며 예술성과 대중성을 인정받습니다. 그러나 산울림의 멤버이자 삼형제 중 막내였던 김창익이 사고로 사망하게 되고 김창완은 산울림의 공식 활동을 중단하게 되죠. 그 이후 김창완은 젊은 연주자 4명과 팀을 꾸려 김창완 밴드로 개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김창완의 숨은 명곡, 그의 최신 앨범 나는 지구인이다에 수록된 이쁜게좋아요 라는 노래입니다. 동요풍의 멜로디와 가사가 특징이고요. 김창완이 일상에서 느끼는 그 소소한 행복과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김창완 눈에 들어온 일상 속 예쁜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무것도 나는 필요 없어요. 세월이나 좀 잡아봐요. 활짝 웃는 꽃이나 좀 사다 줘요. 이쁜게 좋아요. 아무것도 나는 필요 없어요. 얼굴이나 좀 보여줘요. 새로 나온 옷이나 좀 사다 줘요. 이쁜게 좋아요. 햇살 좋은 봄날 소녀처럼, 한여름 소나기 소년처럼, 헌집 같은 몸 꽃을 분칠해보자.
마음 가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한 마리 새처럼 자유롭게 빈집 같은 몸 바람에 실어보자. 아무것도 난 필요 없어요. 얼굴이나 좀 보여줘요. 새로 나온 옷이나 좀 사다 줘요. 이쁜게 좋아요. 햇살 좋은 봄날 소녀처럼 한여름 소나기 소년처럼 헌집 같은 몸 꽃을 분칠해보자. 마음 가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한 마리 새처럼 자유롭게 빈집 같은 몸 바람에 실어보자. 아무것도 난 필요 없어요. 세월이나 좀 잡아봐요. 활짝 웃는 꽃이나 좀 사다 줘요. 이쁜게 좋아요.
네, 전자음악 기반의 복고풍 신스팝 장르의 김창완의 이쁜게 좋아요 듣고 오셨습니다. 김창완은 일상에서의 기적 같은 순간들을 노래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가사 보니까 한 마리 새처럼 자유롭게 이 구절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특히나 이쁜 게 좋다. 나 옷이나 나에게 꽃을 사다 달라. 특히나 이쁜 걸로. <laughs> 그런 되게 사실적인 가사가 참 재밌고 어떻게 이런 가사를 썼을까. 또 멜로디며 김창완의 보컬이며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준비한 숨은 명곡 두 번째는요. 김창완이 2020년에 발매한 어쿠스틱 솔로 앨범 문에 수록된 노인의 벤치라는 노래입니다. 잔잔한 피아노와 바이올린 선율이 어우러져 한편의 단편 영화를 보는 듯한 조금은 쓸쓸한 여운을 남기는 노래인데요. 가사는 젊은 시절과 노년의 시간을 대비해서 이 벤치라는 공간을 통해서 인생의 흐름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김창완은 이 곡을 통해서 단순히 노년의 쓸쓸함을 노래하려는 게 아니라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삶의 지속성을 표현하고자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김창완의 노인의 벤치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잔잔한 음악이 흐른다. 바람의 편지처럼 흩어지는 피아노 소리. 아기 손으로 만져봤던 장난감 피아노, 몸으로 스며들던 그 소리. 추억을 부르는 바이올린, 내게 여신이었지 그녀는. 환상이 그녀를 지켜주었지. 웃을 때마다 움직이던 입술의 점을 보았지. 눈을 마주칠 용기가 없었으니까. 시간은 모든 것에 무관심했지만 추억을 부스러기로 남겼지. 가끔은 생각이 나 지나온 날들이, 그 시간들이 남의 것 같아. 조금만 더 젊었으면 거리의 불빛들이 아마 아늑해 보였을 텐데. 공원에 앉아 있었지. 흘러가는 사람들, 별은 점점 더 밝아지고 나이 든 여자가 다가와 앉아도 되냐고 물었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어. 끈이 풀린 신발 위에 오래된 바이올린, 그냥 퀼트 가방을 메고 있었지. 그렇게 우린 만났어. 세월의 흔적처럼 노인의 벤치에 앉아서 날 보고 빙긋 웃었지. 나도 그녀를 보고 웃었어. 주름을 볼 용기가 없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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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김창완의 목소리로 노인의 벤치 듣고 왔습니다. 저음 보컬, 김창완 씨가 이만큼 저음으로 이제 보컬을 노래를 부를 거라는 생각을 못해서 저는 처음에 김창완 씨 목소리가 맞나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곡의 분위기가 처음부터 약간 시작부터 압도적이었죠. 쓸쓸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뭐 가을이나 한겨울에 벤치에 앉아서 마을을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그 노인이 느끼는 독백, 그러니까 자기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서사를 쭉 담은 그런 노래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김창완의 깊이 있는 작사 또 작곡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노래 노인의 벤치까지 들어봤습니다.